단 두 시간 쏟아진 기습적인 폭설에 곳곳에서 도로가 마비됐고 사고도 속출하면서 서울 전역에서 극심한 정체가 빚어졌습니다.
빙판길을 겨우 빠져나가려던 에스유브이 차량은 연신 헛바퀴를 돌고
아저씨 안 돼요.
오토바이 운전자도 넘어질까 조심스레 끌고 엉금엉금 거북이 걸음을 이어갑니다. 버스도 빠져나가지 못하면서 승객들은 모두 하차시켜야 했습니다. 터널 안에 갇혀 차들이 전혀 움직이지 못하자 결국 버스에서 내려 걸어가는 시민들도 있었습니다. 제설 작업으로 성산, 성수 양방향 진입이 전부 통제됐던 내부순환로에서는 그야말로 차량들이 도로 위에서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이 벌어졌고,
염화칼슘도 안 뿌려져 있었고 제설에 대한 게 아무것도 대비가 안 돼 있었다는 게 이해가 안 가요.
서울 경부고속도로 판교 진입로는 거대한 주차장을 방불케 할 정도로 늦은 시간까지 극심한 정체가 벌어졌습니다.